<laughs> 나는 그냥 기다리고 있, 기다렸어요. 뭐 그, 그 사람 보면서 기다렸어. 근데 그 아저씨는 이렇게 내한테 이렇게 했어. 음, 왜, 왜, 그거 왜, 그거 뭐야? 나는 몰라. 그, 근데 나는 내가 맞아. 내가 맞아. 그 생각 하면서 기다렸어. 그 사람, 그 사람 문 열었어. 내가 삼십 분 출발해요? 이거? 응. 응, 근데 티켓 필요했대. 내가 바보 같아? 내가 바보 같아? 여보? 그럼 티켓 없어? 내가 어, 티켓 있어요. 그거 말 찾았어. 근데 처음에 못 찾았어요. 뭐. 어, 근데 도도도도 티켓. 그래서 내가 이겼다. <laughs> 근데 처음에도 좀, 응, 왜, 왜 내가 티켓 없어? 없나 봐. 근데, 근데 부산 갈 때 좀 사람이 없어서 좋았어.
응, 응,
응, 그냥 그래서 근데 사상역까지 가면 나는 지하철 타고 보면 사십오 분 걸려.
응, 응.
해운대까지. 여보, 또라이. <laughs> 지하철 도라이.
버스 있을 텐데.
아니, 지하철도 편, 편한데? 그러니까 난, 음, 왜 그렇게. 그럼 해운대 안 가. 센, 센텀시티 조금 더 가까워서 센텀시티까지 갔어. 근데 이 시간 걸려. 근데 너무 큰 크리스마스 트리 있었어. 이뻤어요. 근데 여기 없면 버스 없었어. 스트레스 받았어요. 뭐. 근데 편의점 가서 그 전에 샀던 치즈 피자 있었어요, 뭐. 그거 투, 투 플러스 투, 원 플러스 원이었어. 난 두 개 샀어. 내일 먹을게. 점심 때. 너무 좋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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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근데 열심히 했어, 오늘.
응, 잘했어.
근데 진짜 못하겠어요, 뭐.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못하겠어. 매, 맨날 사, 네 시간 걸려. 두 시간, 두 시간.
해운대까지 두 시간이잖아.
어,
해운대 안 가면 되지.
사상에서 하는 거
응, 응.
없는 것 같아.
찾아봐.
저도 못해. 근데 아, 나는 생각하면 창원 나, 창원 낫다. 창원에 있으면 너무 좋다. 창원이나 마산도 괜찮아. 근데 아, 진짜 <laughs> 죽겠어.
그래도 혼자서 버스도 타보고 좋네.
지하철도 잘했지, 잘했지.
응.
근데 배터리가 없어서. 여보, 그, 그 배터리 여보 쓰는 그거.
Portable charger.
응, 포터블 차저 있지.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찾아보자.
찾아봐도 돼? 그거 써도 돼?
응.
그거 없으면 난 내, 내 핸드폰 너무 빨리.
근데 배, 배터리가 왜 이렇게 빨리 닳아? 맨날 핸드폰 쓰니까 그렇지.
근데 어제 밤에 내 핸드폰 안, 이거 안 했어.
음, 음, 충전.
충전, 충전, 충전 안 했어. 그래서 나는 많이 써. 아무튼 배터리 없었어. 근데 나는 처음에 배터리 조금 조금밖에 없으면 빨리 충전해서 괜찮았어.
음,
근데 이제 많이 많이 뭐지? It died many times.
음,
그래서 배터리가 빨리. 응.
우리 복실이 엄마한테 화났어 오늘.
왜?
나는 아침에 그 오, 오줌이 보고 너무 화났어 복실이한테. 복실이 집안에 가서 안 돼, 안 돼. 그래, 그렇게 했어. 안 돼. 그래서 나는 방에 들어가서 다시 나가면 <laughs> 복실이 집에서 계속 이렇게 했어, 여보. 안 나왔어. 그냥 이렇게 했어. 와! 그래, 그래서 그런 다음에 복실이 이리 와, 복실이 그렇게 했어. 엄마도 안 보고 그냥 알겠다, 나올게. 그래서 나는 나갈까? 나갈까? 나가면 괜찮아? 근데 나가도 조금 이렇게 했어. <laughs> 이렇게 안 하고 이렇게 했어. Oh my god! 진짜 안 한대? 어. 근데 마지막에 조금 했는데 집에 다시 오고 이제 괜찮아. 근데 아침에 진짜 안 왔지? 이제 괜찮지? 외로워서 그래. 진짜 처음 봤어. 왜 내가 그렇게 오늘 나는 처음 복실이한테 안 돼, 안 돼 그렇게 했지. 오줌 자지마, 거기 있어. 진짜 진짜. 응? 응. 엉덩이야. 가지마.